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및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도 바로 이 만남이라고 하는 축복의 통로를 통하여 인도하여 주셨고 이끌어 가셨습니다. 오늘 이 마리아가 친족 이 엘리사벳에게 찾아갈 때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다. 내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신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렇기에 사십오 절에서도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마리아는 주님 안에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믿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도 그의 아들 이삭을 주께서 주시리라 하셨을 때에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것을 의로 여기신 것입니다. 팔복에서 예수님께서도 복 있는 사람을 일컬어 말씀하셨던 바는 하나님을 믿은 자의 삶의 태도가 팔복으로 나타나고 또한 그 삶의 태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되 하늘의 상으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으로 이 땅에서 보이시고 드러내 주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기뻐 받으시고 그 백성에게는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은혜의 기쁨과 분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입술에 무엇이 가득할까요? 찬송이 가득한 것입니다. 저주와 불평과 짜증과 원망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찬송으로 풍성한 줄 믿습니다. 마리아가 바로 그러했던 것입니다. 사십육 절로 말씀을 통해 보면 마리아의 찬송의 고백이 나옵니다. 이를 우리는 마리아 찬가라고 말하죠. 이 마리아의 찬송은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해서 사무엘의 엄마 한나의 고백 속에 나오는 그러한 이 기도와도 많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한나는 마리아의 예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없었던 무자하였던 그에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를 주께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비천함을 높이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의 은혜를 베푸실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마리아의 찬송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또한 우리도 주를 찬송하며 하루를 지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리아의 찬송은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또한 그 주님이 우리의 구주 되심을 노래하는 그 고백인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은 비록 비천한 자리에 있고 가난한 자리에 있고 또한 낮은 자리에 있는 또한 주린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어 주를 노래하고 주를 바라봄으로 즐겁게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주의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마치 마리아의 찬가는 예수님의 팔복에 대한 화답과 같은 그러한 이 형태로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천한 자가 누구입니까? 가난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가난한 자, 비천한 자를 주님이 돌보시고 주께서 복이 있다 하신 은혜를 주시겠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능하신 주님, 큰 일을 행하신 주님, 긍휼하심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베푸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우리는 팔복에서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처럼 바로 마리아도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대대로 이르리로다라고 고백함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반드시 흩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는 자는 높이실 줄 믿습니다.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향한 긍휼과 자비를 따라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베푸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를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며 오늘 한날도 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이 이제 엘리사벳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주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며 믿는 자와 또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복의 사람이 그 사람이 되는 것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 증명하고 드러내실 주님만을 끝까지 신뢰하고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탄의 그 기쁨의 날을 맞이하는 신앙의 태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기쁨으로, 감사로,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드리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리아의 찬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팔복으로 전하셨던 산상수훈을 떠올리게 됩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그 한량없는 사랑이 믿은 자에게 이루어질 것이며 믿은 자를 통하여 복이 되게 해주시는 줄 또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팔복의 자리에 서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통하여 순종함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그 은혜를 따라 주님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한날의 삶을 통해서 기쁨이, 감사가, 기도가 끊이지 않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